요한계시록 13장 3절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3절 5절의 말씀, 3절 4절의 말씀. 또 내가 보니 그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더니 그의 치명적 상처가 나음에 온 세상이 놀라워하며 그 짐승을 따르더라. 4절 그들이 그 짐승에게 권능을 준 용에게 경배하고 또 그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그와 전쟁을 하겠느냐 하더라. 이 구절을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여러분. 치명적 상처가 나은 짐승을 온 땅이 따르면서 이렇게 사람들은 공언합니다. 누가 이 짐승과 싸워 이기겠느냐? 아무도 없다. 증언은 그렇게 묘사합니다. 사단은 거대한 동맹체를 만들어서 온 땅의 사람들을 단으로 묶어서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이 마수가 우리 대열 속에도 깊이 번져 있어요. 이 남은 교회를 주님께서 왜 세우셨습니까? 본문을 보시니까 이 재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사업을 갖고 계시는데 그 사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사업이 무엇일까요? 참된 예배를 회복시킬 기회를 선포하는 교회입니다. 간단히 주석하면 거대한 사탄의 교회가 하나님의 계명을 짓밟고 있어요. 하나님 남은 교회를 통하여 참 예배가 무엇인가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참된 예배가 무엇입니까? 죄를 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시대소망 산상수훈장에 보시면 마귀를 경배하는 것이래요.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그분의 선하심을 자랑하면서 우리가 계명을 지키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기에 앞서서 이 말씀을 조금 한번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왜 존재하는가? 왜 여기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셨어요. 그죠? 이사야 말씀에 이런 파수꾼에 관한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좀 읽어드릴 마음이 있습니다. 고대의 파수꾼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잘 보이는 성벽 높은 위에 서 있습니다. 적이 접근해 오면 뭐 해야 합니까? 경고해야 합니다. 경고. 이 말씀을 좀 들어보세요. 성 안의 사람들의 안전은 이 파수꾼의 신실함에 달려있다.
파수꾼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서로 군호, 암호죠, 암호. 서로 깨어있으라고, 서로 무사한지 깨어있는지 뭐합니까? 확인합니다. 수시로 확인합니다. 이 사람에게 저 사람에게 소리가 외쳐집니다. 안전하냐? 문제 없느냐? 저기 오늘 어디까지 왔느냐? 혹은 위험을 알리는 경고의 소리든지 간에 그 소리가 온 성읍을 돌아서 메아리 칠 때까지 군호는 반복되었다. 이 파수꾼의 임무의 모습. 그래서 성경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두 번 연거푸 묻습니다. 여러분, 밤이 어떻게 되어갑니까? 이 재림교회를 주님께서 영적 파수꾼으로 세웠습니다. 에스겔 3장 4장 쭉 말씀 보시면 에스겔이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합니다. 엄청 사람들이 출퇴근하는데 배낭을 쥐고 풀고 쌓고 막 도망가는 흉내를 냅니다. 에스겔이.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무슨 뜻이죠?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온다. 빨리 도망가라. 그런 뜻이에요. 지금 우리 앞에 적군이 우리를 에워싸우고 있어요. 착착착 준비되고 있어요. 파수꾼이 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파수꾼이 서슴지 않고 대답합니다. 아침도 오고 밤도 함께 온다. 아침도 오고 밤도 온다. 또 물어볼래? 빨리 돌아와라. 대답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대정표에서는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마지막 재림교회 신실한 종들을 바라보면서 진짜 재림 성도는 열렬하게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고 있다. 그들은 이사야 21장 인용합니다. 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서슴지 않고 대답한다. 서슴지 않고 대답한다. 깨어있습니까? 깨어있죠. 팔팔 깨어있죠. 열처녀의 비유를 보시면 다 졸며 자는데 누가 깨울까요, 여러분? 누가 깨웁니까? 졸며 자는 것이 정상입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아니에요. 졸며 자는 열처녀를 깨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성경 연구해 보세요. 주님은 졸지 않는 파수꾼들을 반드시 가지고 계신대요. 그들이 열처녀를 깨우는 거예요. 엘리야 같은 사람들이 있죠. 서슴지 않고 대답한다. 빛은 산봉우리에 뜬 구름에서 비추고 있다. 그분의 영광은 미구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바야흐로 의의 태양은 빛을 비추려 한다. 아침과 밤이 다 같이 가까워졌다. 의인들에게는 영원한 아침 낮이 올 것이고 악인들에게는 영원한 밤이 올 것이다. 여러분, 밤이 어떻게 되어갑니까? 지금 우리가 무엇에 일을 열심히 해야 할 때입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시온의 성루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무효화시키는 사람과 연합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보다 사람의 가르침을 높이는 사람과 성령의 감화보다 이성을 높이는 사람보다 실제의 경건의 능력보다 모양을 높이는, 재능을 높이는 사람들과 연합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남은 교회를 주님이 진리의 수호자로 세우셨습니다. 간단한 성경에 대한 이해를 좀 하고 오늘 말씀을 좀 보려고 해요. 우리 청년들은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이 단순한 성경을 사람들은 오해, 그릇되게 가르치고 있어요. 거의 99.9% 사람들이요. 이 마가 13장의 이 말씀, 눈으로 얼른 보세요. 시간이 없으면 다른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여러분, 인자가 문 앞에 이르고 있습니까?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뭘 염두하고 하는 말씀일까? 그날은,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안다. 원문은 아버지만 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잘 아시죠? 의역자들이 첨가한 단어예요. 천사는 몰라요. 아버지와 아들이 비밀 회의에서만 이야기한 내용이에요. 예수님은 아시죠? 주의하라, 깨어라. 인자가 문 앞에 이른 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하면서 해가 질 무렵 한밤중 다굴 때 올든지 새벽에 올든지 너희는 모른다. 그러면 뭐하고 있으라고요? 홀연히 와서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이 사건은 무엇을 염두하고 주신 말씀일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재림으로 해석을 합니다. 재림. 거의 다. 근데 눈을 얼른 보시고 다시 말합니다. 깨어있으라. 해가 질 무렵, 밤중에, 미명에, 새벽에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 깨어있으라. 홀연히 와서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때는 어느 때를 가리키고 있는가? 어느 때를 가리키고 있는가? 보실래요? 어느 때를 가리키고 있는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는 재림을 가리키고 있는가? 아니다. 하늘 성소에서 지성소 봉사를 마치고 나올 때를 가리키고 있다. 우리의 개인의 운명이 홀연히 끝날 때가 와요. 10시 밤에 있을 때 끝날 때가 와요. 두 여자가 밭을 매고 있을 때, 맷돌을 갈고 있을 때 구원이 결정되어집니다.
이 남은 교회를 하나님께서 왜 부르셨습니까? 의미심장 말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계시를 엘렌 화이트 보면서 이렇게 계시를 기록합니다. 계시 가운데 한 무리를 보았는데 대조가 되는 무리를 보았어요. 한 무리는 깨어서 기다립니다. 입에 진리의 법이 있어요. 눈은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그들은 아침이 빨리 오기를 바라지만 지체될 사실을 잘 몰라요. 주님은 그들이 자지 않고 깨어있기를 굉장히 바래요. 그래서 그들은 초창기 밤에는 10시, 11시 때 가니까 서로 막 자지 말자, 깨어있자, 자지 말자, 힘내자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자꾸 밤이 깊어가는데 안 오는 거예요. 1경이 지났습니다. 2경이 지났습니다. 3경이 되었습니다. 3경이 되었습니다. 깨어서 기다리고 하늘을 눈을 향해 있고 입술에 진리를 논했던 사람들이 열심히 조금씩 식어집니다. 눈이 아래로 깔려 내려갑니다. 세상 사물에 마음이 자꾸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계속 밤이 깊어도 안 옵니다. 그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경에 주님을 기다렸지만 않았다. 2경에 확실히 올 걸 알았지만 않았다. 3경이 거의 가는 새벽이 되어가는데 또 기다려? 너무 그렇게 하지 마라. 우리 어릴 때부터 주님 오신다고 그러셨다. 너무 조심할 필요가 없다. 다음 시간 오지 않을 것이다. 3경이 지나 계속 이렇게 살면 세상에 공부도 못하고 돈도 못 모으고 어떻게 할래? 그런 뜻입니다. 많은 이 사람들은 이생의 염려에 의해서 정신이 멍해지고 재물에 기만을 당하여 깨어서 기다리는 위치에서 떠나서 졸고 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에요. 시골 생활 들어간 사람들도 그래요. 동산 들어올 때 오래되었는데 아직도 안 왔는데 똑같아요. 예언의 성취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문이 닫힐 거예요. 사단은 특별히 우리 재림교회를 구주의 중보사업이 끝나게 되어지면 죄를 위한 희생제물이 효력이 더 없을 것을 마귀는 알므로 우리를 속이는 것이 마귀의 작전이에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구원을 두루뭉실하게 가르쳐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요, 사람마다 달라요. 혼란스러워요. 맞아요. 근데 본인의 고백이요. 명료하네요. 맞지. 진리는 명료하지. 확실하지. 어떻게 하늘 가는가 확실히 알 수 있죠. 애매모호할 필요가 없어요. 혼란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하늘에 갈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우리는 누구이며 왜 존재하는가 우리 함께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남은 교회를 통하여 재림을 위해서 준비시키기 위해서 참된 예배를 회복시킬 목적으로 기별을 선포할 교회를 갖고 계십니다. 참된 예배가 무엇이라고요? 13장 계시록 5, 4절을 보았습니다. 누가 짐승과 싸워서 이겼는가라고 말합니다. 사단은 온 땅을 죄 아래 가두어 두고 있습니다. 다 죄를 짓게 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의 도전 앞에 누가 마귀와 싸워 이기겠는가라고 묻습니다. 예, 있습니다. 여기에 사단과 육체와 마귀와 세상을 이기는 자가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이기는 사람은 하늘에 간답니다. 여러분, 어제 물었습니다. 혹시 원장님 해결하지 못한 죄가 하나 남아있으면 하늘에 가요? 못 가죠. 그럼 어떻게 해요? 맞아요. 우리는 우리를 절대 알 수 없어요. 오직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다 속아요. 다 속을 거예요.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그래야 죄가 깨달아져요. 그것도 하나 이야기해서 그거를 열심히 봐라. 그거를 봐야 얼굴에 티가 보이지. 희미한 눈으로 멍청하게 보면 그걸도 안 보이, 희미해져. 눈을 밝게 해야 돼. 안약을 봐야 돼. 안약을 발라봐야 돼. 안약을. 그죠? 안약을 발라보아야 돼요. 그래, 거울이 보면 선명하게 보여요. 맞아요? 거울을 열심히 봐봐. 거울을. 거울 닦아, 닦아. 성경 먼지 묻히면 안 돼. 그럼 표도 잘 안 보여. 이상하게 봐, 이상하게. 얼굴 이쁘네. 나 구원받았대 쏘가. 안약을 바르고 봐야 돼. 맞아요? 참고로 하나님의 모든 요구에 즐거이 순종하게 만들 것이다. 이것이 참된 경배이다. 남은 교회를 왜 부르셨습니까? 참 예배가 무엇인가를 회복하려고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야. 무엇인데? 계명을 다 지키며 사는 것이야. 그럼 그 내용이 무엇인데? 예수를 닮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대 이스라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요, 강한 진리의 칼, 첫째, 둘째, 셋째 천사의 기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타락한 교회에서 분리시켜서 하나님과 거룩한 접근을 하게 만들어 주었다. 거룩한 분과 접근하면 거룩해집니까? 그게 정상이죠. 쉽게 말하면 세 천사의 기별은 거룩한 분과 뭐하게 하는 것입니까? 교제하게 하는 교제예요, 교제. 그럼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수님처럼 닮는다 뜻입니다. 14장 12절 예수 믿음으로 계명을 지킨다 뜻입니다. 예수가 충만히 거하심으로 죄를 승리한다 뜻입니다. 성소가 정결해진 사람들이에요. 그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재림교회의 목적이에요. 이 교회가 누구십니까? 왜 존재합니까? 율법의 보관자로 삼았습니다. 율법의 보관자로. 율법의 보관자로.
율법의 보관자로 삼은 유대 교회가 실패하자 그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다 가게 하셨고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했을 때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하여 세 친구를 통하여 율법의 보관자가 무엇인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우리 어제 보았죠. 풀무불의 세 친구. 세 친구를 던졌는데 결박을 하지 않은 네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을 이방왕 느부갓네살이 알아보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 같아 그랬습니다. 증언을 보시면 어떻게 이방왕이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아보았을까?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이미 알았대요. 우리를 보고 예수를 봐야 합니다, 여러분. 먹는 거 엄청 중요해요. 하지만 그것은 복음 자체가 아니에요, 여러분. 복음 자체가 아니에요. 복음의 오른팔이에요. 시골 생활 복음 자체가 아니에요. 율법의 보관자로 삼받은 남은 교회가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율법의 보관자가 되기 위한 유일한 필수 비결이 뭔가? 의로워져야 돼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져야 돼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체험하지 아니하면 아무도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내 마음과 생각과 내 전 존재가 율법과 일치되어지는 거듭남을 경험해야만 계명이 지켜져요. 더 구체적으로 화 안 내고 싶은데 화가 나요. 왜요? 안 거듭나서 그래요? 안 거듭나서. 왜 이기적이요? 머리 왜 굴려요? 사도행전 보세요. 푸른간 유무상통할 때가 와요. 해야 돼요. 지금 연습하지 않으면 될까요? 턱도 없어요. 진리의 보관자로 삼으셨어요. 진리의 보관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의 보관자로 봉헌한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어느 다른 백성보다 더 큰 빛을 가지고 있고 더 높은 표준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큰 품성의 완성과 열렬한 헌신을 나타내어야 한다. 어제 우리 그런 성경 인용했습니다. 이사야 42장 19절, 5장 21절, 베드로전서 2장 24절의 말씀. 완전히 뭔가 쉽게 설명했어요. 완전히 뭔가 죄에 대해서 흥미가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죄가 흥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아예 죽었다 뜻이죠. 그러니까 명료해, 맞아, 명료하죠. 얼마나 명료해, 명쾌해요. 이걸 좀 어렵게 말씀해 볼까요? 우리 마음과 생애가 율법과 일치된 상태를 가리켜요. 그것이 완전이에요, 완전. 그럼 어떤 경험이 올까요? 죄를 이기죠. 죄를 안 짓죠. 그것이 완전이죠. 얼마나 명쾌해 성경은요. 그런데 이 남은 교회 율법의 보관자로 부름받은 파수꾼들이 말하기를 율법 못 지킨대요. 그래서 은혜로 구원받는 그런 거짓말이 들어왔어요. 이게 진노의 포도주예요. 이 술 먹으면 죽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거룩한 율법의 보관자가 되고 당신의 품성을 세상 앞에 옹호하도록 부르신 백성이다. 그처럼 거룩한 위탁을 받은 자들이 그들이 믿노라 공언하는 진리를 통하여 신령해지고 고귀해지고 생기로워져야 한다. 너희가 예수를 안 이후에, 진리를 들은 이후에 지혜와 총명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가득 채워져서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어서 진짜 하나님 아는 것이 무엇인가 좀 보여줘라. 영생은 하나님을 뭐 하는 것이죠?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안단 말의 의미가 뭐죠? 품성에 그분을 닮는 거예요. 하늘에서라는 예언의 말씀 보시면 그분을 안다 말의 의미는 마음과 그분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게 설명해요. 그것이 영생의 영생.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짓밟혀진 율법을 높이 들어 올리고 세상을 향해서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제시할 한 교회를 갖고 계신다. 누굽니까? 이 재림교회죠. 또요. 교회는 시작. 교회는 그리스도의 은혜의 부유함을 간직하는 보관소이며 정말 멋진 말씀이에요. 이 교회가 뭐라고요? 은혜의 보관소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은혜. 아, 설교 너무 은혜로웠어요. 그런 은혜 말고요. 은혜. 은혜는 우리에게 의를 가져오게 하는 게 은혜예요. 은혜. 죄가 사망 안에서 우리를 왕노릇한 것처럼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지배하리니 결국은 영생이라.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를 통해 시작. 교회를 통해서 마침내 무엇이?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뭔가? 사랑이요, 사랑. 이 교회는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셔. 그래서 오시면 사랑에 감염돼야 돼. 그것이 교회예요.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에요. 교회. 그래서 죄인들이 오면 감동을 받아야 돼요. 그것이 교회예요. 교회. 예수님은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그분의 교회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도가 마침내 응답받게 될 것이다. 질문 드릴까요? 예수님 기도는 100% 이루어집니까? 아, 이 기도 응답될 것이래요. 어디에서요? 이 교회에서요. 동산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서 늦은 비가 임하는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 늦은 비가. 하나님 백성들은 성령의 선물을 풍부하게 받게 될 것이며 특별히 늦은 비를 의미해요. 끊임없이 주어짐으로 세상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능력에 대한 증인들이 될 것이다. 이것이 선교야, 선교 소진아. 이게 선교야, 선교. 이게 전도야, 전도. 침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초림을 위해서 백성을 준비시키는 사람이었죠. 그럼 그 준비 내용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을 지키라 그런 뜻이에요. 세 천사의 기별이 무엇입니까? 똑같아요. 십계명 지키라 그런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지켜? 회개하라 그런 말이에요. 간단하죠? 회개하고 죄 사함 받으면 계명이 지켜진다 그런 말이에요. 동일한 기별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참 의미심장한 말씀이요. 이사야 45장, 51장, 베드로서 3장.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대기권이 사라져버린 대기권. 하늘이 쫙 말려 사라져버리면 태양이 사람을 태워 죽여요. 그때 올 거예요. 그때 땅 자체도 녹아서 없어진대요. 그때 땅의 모든 일이 드러날 거예요. 그때 너희는 어떤 사람 되어야 마땅하냐. 근데 그 뜨거운 기온에 타서 죽을 때, 타서 탈 때, 하루살이처럼 죽을 때 사람들이 14만 4천은 머리털도 안 타요. 탄 냄새도 안 나요. 그 속에 의가 충만하거든요. 의가 무엇입니까? 산상수훈 소망의 말씀 왼쪽에 딱 나와요. 의란 무엇인가? 의롭지 못한 의롭게 해주었어요. 그 가짜예요, 가짜. 의가 뭔가? 실제 마음과 생애가 율법과 일치되는 것이 의다. 의를 얻으셨습니까? 의를 입고 계십니까? 의로워지셨습니까? 의를 경험하십니까? 다시 말합니다. 우리의 공은 지적 동의가 아니에요. 실제로 마음과 생애가 율법과 조화되는 것이다. 그것이 의요, 의. 읽습니다. 11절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크게 함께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어디 가운데서? 평강이란 말 얘기했죠. 평강. 평강. 적용 차원에서 설명해 드리면 율법과 조화됐다 뜻이요. 이게 평강이 평강. 예를 들어 6장으로 말씀드리면 병이 다 나았다 뜻이요. 죄병이 다 나았다 뜻이요. 나은 사람은 평강해요. 병은 별 관심 없어요. 나 아프면 어때요? 암인가 아닌가 두려워하죠. CT 사진 찍어야 되는데요. 근데 깨끗한 사람들은 찍어보세요. 염려 없어요. 평강인데요. 성의 평강이 뭔가? 병이 나았다 뜻이요. 푸른 장래. 하나님께서는 모욕당하신 당신의 권위를 옹호하기 위해서 일어나실 것이다. 은혜 시간이 끝나고 7장이 임하고 재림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성소에서 나오실 거예요. 이 땅의 금의를 벌하실 거예요. 그때 누가 능히 서겠는가? 누가 능히 서겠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율법을 선포하시려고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 그분의 임재에 불타는 영광으로 소멸되지 않도록 산에 접근하는 일을 금지당했다. 그런데 누구는요? 모세는 들어갔어요. 모세는 14만 4천을 예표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기 위해서 선택된 시내산이 그렇게 놀라운 현현이 있었거늘 신성한 법을 집행하시는 재림의 때에는 얼마나 두렵겠느냐. 더 포함시키면 조사 심판은 얼마나 두렵겠느냐. 그 권위를 유린한 사람들이 최후의 보응의 큰 날에 영광을 견딜 수 있을까? 시내산의 공포는 백성들에게 심판의 광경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출애굽기 19장이에요. 이 19장은 재림의 광경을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재림, 아주 몽상적으로 감상적으로 올까요? 아니에요. 산이 흔들려 바다에 빠지고 바다는 끓어서 증발해버리고 바위는 터지고 온 땅이 지진과 기근과 온역으로 참담할 거예요. 우리는 죽임을 당하려고 막 맹렬히 쫓겨갈 것이고요. 한밤중에 이었고 죽음 직전에 예수님 재림하실 거예요. 재림 마치 우리 여행 가자 그런 여행이 아니에요, 여러분. 극심한 핍박과 환난이 올 거예요, 앞으로 우리에게. 한밤중에 주님 재림의 징조를 보게 될 거예요. 그날 누가 서겠는가? 시내산의 광경은 심판의 광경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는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죠. 점점 가까이 울려 퍼졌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한마디 한마디 선포할 때마다 땅이 진동했죠. 히브리 12장 말합니다. 재림 때에는 땅의 진동 정도가 아니다. 하늘도 다 흔들린다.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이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자 앞으로 소환할 것이다. 아버지와 아들은 천사들의 무리 호위되어서 산 위에 나타나셨다. 천사들과 함께 예수께서 오실 것이다. 그분은 그때 당신의 영광의 보좌 앉을 것이며 그분 앞에 모든 민족들이 모이게 될 것이다. 한 부리는 하늘에 갈 것이고 한 부리는 다 죽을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막연한 피상적 빈약한 근거에 따른 신앙이 아닌 확실한 경험과 분명한 믿음과 주님의 확실한 내재하심과 성령의 임재가 뚜렷한 가운데서 우리 삶 속의 진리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건의 체험 속에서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남은 무리가 되고 싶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곳에 짧은 시간 머물다가 가는 어린 딸이 있습니다. 이 아이 마음속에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열심으로 그분을 연구하고 열심으로 주를 바라보고 온 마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을 간구함으로 그 아이의 마음속에 진정한 신앙의 묘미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그의 생애를 주님께 의탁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한날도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사명을 망각하지 말고 파수꾼의 위치에 서 있게 해주셔서 오늘도 여호와의 성을 높이며 존경하며 악한 마귀를 쳐서 이기며 승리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